골! 와, 산초! 제이든 산초! 욜로 HYOLO입니다. 오늘은 태국 육 일차이고 빠이에서의 사 일차입니다. 아침에 산책하러 나왔는데 walking street 지금 엄청 조용하죠. 조식이나 뭐 카페 같은 곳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침을 간단하게 먹은 후 들어가서 씻고 쉬다가 점심 먹고 이제 오늘 치앙마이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지금 아침에 빠이 magnet을 사러 왔거든요. 지에스비 빠이 환전소 횡단보도 건너면은 이렇게 문구점 같은 게 있거든요. 가장 앞에 이렇게 빠이 magnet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Magnet 종류는 여기 위에 여덟 개가 다거든요. 여덟 줄인데 안에 보면은 종류가 조금 더 다양하게 있긴 해요. 빠이 캐니언을 사고 싶은데 이게 제일 깔끔한 것 같은데. How much?
아, twenty baht. Okay, thank you.
예, thank you. ขอบคุณค่ะ. Magnet 하나 이십 밧 주고 구매했습니다. 여기 괜찮은 죽집이 세븐일레븐 맞은편에 있다고 들었는데 여티하고랑 또장파네. 여기서 죽 먹을 수 있나? What is this?
Rice soup?
Rice soup. 아, 그냥 검색 안 하고 이렇게 이끌리는 대로 한번 가볼게요. 오믈렛 한 개 먹을까? 어, one omelette set?
Yes.
One Thai iced tea.
Thai iced tea.
Yeah.
Yes, you need it sweet or little sweet?
A little sweet, please.
Little sweet. Take a seat, please.
Yeah. Yeah, thank you.
You're welcome.
Where are you from?
South Korea.
Wow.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And you?
아, 한국 사람이 아니에요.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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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ere are you from?
어, China.
China.
Yeah. <laughs> I live in South Korea.
Oh, really? Oh.
세종대학교 다니고 있어요.
早上好. <laughs> 중국에서 어디서 살아요?
저는 상하이 사람이에요.
상하이.
그 분은 절강.
어, 탕, 탕웨이의 고향.
상하이 고향이 어디죠?
절강, 절강.
원조.
아, 절강성.
네네네.
아, 상하이 가봤어요. 아, 상하이 좋던데 상하이 가고 싶은데 코로나 때문에 못 가서.
어,
아,
지금 상하이 어떤 관광인지 저도 너무 궁금해요.
아, 지금 한국에 계시는 거죠?
네.
한국에서 태국으로 비행기 타고 오신 거죠?
어, 한국에서 먼저 싱가포르 그리고 파리.
여행을 엄청 길게 하고 계시구나.
<laughs>
혹시 언제까지 빠이 여행하세요?
어, 내일까지.
내일까지? 저는 오늘까지 치앙마이로 가요, 오늘.
어, 우리도 치앙마이 갈 거예요.
어, 내일 가요?
음.
치앙마이 며칠 동안 있어요?
치앙마이 이미 일주일 동안.
일주일 동안? 저는 치앙마이 오늘 가서 이 주 동안 여행해요.
어, 치앙마이 너무 좋, 너무 좋아요.
치앙마이에서만. 어디가 좋아요?
분위기.
그 스카이라인, 스카이라인.
Jungle Sky.
아, 중, 아, 짚라인.
Yes.
Elephant.
아, 코끼리 그거 씻어, 씻겨주고.
네네네.
어, 맞아요.
추천해요, 이거.
아, 그거 하고 싶어요, 너무.
응, 너무 재밌어요.
그리고
한국에서는 서울에 있으신 거예요?
맞아요.
아, 저는 대구에서 왔어요.
어?
대구.
대구.
네.
아, 알아요.
대구, 네. 같이 밥 먹어요, 치앙마이에서.
아, 좋아요.
어?
하나, 하나 있어요?
어, 있어요.
태국 복싱. 그것도 재밌어요.
아, 무에타이.
어, 어, 맞아요. 그거 너무 재밌어요.
네. 상하이 갈 건데 상하이 친구 생겼다.
<laughs> 저도 상하이 돌아가고 싶어요.
<laughs> 저도 중국어 조금
조금 배웠어요?
기본 간단한 거? 간단한 거 알 수 있어요.
아,
성조는 알고, 알고 있어요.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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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해서 배우, 배웠어요.
오, 잘해요, 잘해요.
배웠어요. 배웠어요. 我是韩国人.
와우.
어, 좋아요.
중국 좋아요?
아, 중국 재밌어요. 저는 중국 좋아하거든요, 되게. 치앙마이, 베이징, 샹하이, 네, 이렇게 여행도 하고.
많이 가봤어요.
그래서 코로나 끝나고 또 가고 싶어요. 윈, 윈나, 윈, 윈나, 운남, 운남성, 윈랑, 윈랑.
몰랐네. <laughs> 그, 아, 그, 저도 가고 싶어요. 그, 아직 안 가요. 윈난주.
아, 윈 안 가봤어요.
네, 맞아요.
아, 그때 같이 가면 좋겠네요. 시간 맞춰서. <laughs> 네. 자, 예, 만나서, 만나서 반갑습니다. 바이바이. See ya, see ya. 오믈렛이랑 타이티 해가지고 아침 간단하게 먹으러 왔습니다. 오믈렛입니다. 한국처럼 케첩이 없어요. 음, 부드럽게 잘 말려졌고 한국에서 먹던 그런 오믈렛이랑 비슷한 맛이에요. 토스트는 그냥 일반 토스트 맛이고요. 이건 감자전처럼 구워진 것 같은데 한번 먹어볼게요. 이거는 태국식 감자전 느낌이에요. 근데 약간 야채가 들어갔는데 이게 고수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한국에서 먹을 수 없었던 향이 조금 나긴 한데 신맛진 않아요. 그냥 무난히 먹을 수 있는 맛? 어, 사람들이 잘 안 오는 그러한 조식당에서 먹었는데 중국인 친구도 사귀고 되게 재밌었네요. 제가 구석에 있는 그러한 식당에 가서 우연히 그냥 밥을 먹었는데 거기서 중국인 친구도 사귀고 뭐 밥도 나쁘지 않게 한 삼천칠백 원 정도로 타이티랑 오믈렛 세트랑 같이 해서 맛있게 잘 먹은 것 같아요. 주소 링크 띄워놓을게요. 여기에 보면은 마그넷 종류가 훨씬 더 많이 있거든요. 이렇게 뭐 둥근 마그넷부터 해가지고 여기 스티커들, 여기 다 스티커들이고 그다음 마그넷 종류도 이렇게 사방으로 이렇게 붙여져 있어요. 이런 식으로 돌아가면서 이렇게 보실 수 있어요.
한 개는 이십 바트고 여섯 개 백 바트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여기는 빠이 리퍼블릭이라는 곳인데요. 여기도 기념품 샵인데요. 여기가 종류가 조금 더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여기는 postcard까지 있거든요. 다양한 종류의 엽서들이 있고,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스티커들이 있습니다. 수첩이랑 뭐 postcard 역시 이렇게 있고, 여기는 배지가 있어요. 배지는 한 개당 육십오 바트고, 그 다음 마그넷 종류도 위에 이렇게 위에 작은 게 이십 바트이고 밑에 조금 더 길쭉한 게 삼십오 바트네요. 그리고 여기가 또 좋은 점이 postcard를 사고 나면은 postcard를 쓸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있어요. 여기 뭐 smile 도장이라든지 이런 각종 도장들도 이렇게 찍어서 보낼 수가 있고, 그리고 여기서 다 쓰고 나면은 바로 앞에 우체통이 있어서 여기에 엽서를 보내면은 됩니다. 오, 시스템 좋다.
Man come to take it every day.
아, 아, every day.
Yes.
아, one cent postcard. Postcard는 한 개에 십오 밧, 세 개에 사십 밧이고, 국내 스탬프 태국으로 보내는 거는 사 바트고 국제 스탬프는 사십오 바트네요. 그리고 여기는 약국인데 와, 완전 인스타 감성처럼 진짜 소소하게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우와, 이건 뭐야? 인사해봐야겠다. สวัสดีค่ะ สวัสดีค่ะ 안녕. 진짜 가는 날에 날씨 제일 좋은 거는 진리다, 진리. 제가 코로나 이후에 제주도를 몇 번 갔었는데 제주도에서도 제가 가는 날에 날씨가 항상 제일 좋았거든요. 빠이에서도 계속 흐리고 비 오고 막 이러다가 오늘 가는데 하필 가는 날이 날씨가 제일 좋아요. 오늘 같은 날 빠니캐니언 가도 일몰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이제 여기가 열두 시 체크아웃이어가지고 체크아웃하고 치앙마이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치앙마이도 여기 올 때 같이 온 동행한 형이랑 같이 가기로 했거든요. 이제 치앙마이 가려면 또 칠백육십이 개의 커브길 지나야 돼서 또 멀미할 수 있어가지고 제가 미리 멀미약을 사놨습니다. 세븐일레븐에서 오 바트 정도 하고 이거를 unboxing을 <laughs> unboxing도 아니고 이렇게 두 개 있거든요. 성인 같은 경우에는 하나만 먹으면 되고 차 타기 삼십 분 전에 먹으면 된다고 써져 있어요. 한 개 먹어볼게요. 이제 치앙마이로 가보자. สวัสดีค่ะ. Check out please. Yeah. Okay, thank you for your kindness. Oh, thank you for your kindness. 저희 숙소인데 잘 있어라. 즐거웠다. 여기 직원들도 친절하고 체크인 체크아웃도 잘해주고 너무 편안하게 잘 묵다 가는 것 같아요. 여기서 한 삼만 원 정도는 비싼 숙소예요, 사실. 혼자서 쓰기에도 좀 부담스럽고 비싼 숙소인데 그래도 빠이의 마지막 밤을 기분 좋게 끝내서 이런 좋은 기운을 계속 제가 기억하고 가는 거잖아요, 마지막 기억이. 그래서 마음 먹고 여기서 숙박을 했습니다. 어, 열두 시에 같이 가는 형 만나기로 했는데 아직 안 와가지고 잠깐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요깃거리 있으면은 살짝 먹고 가보려고 하는데, One 쏨땀 please.
Uh-huh.
How much?
Forty baht.
forty baht.
How many chili?
Uh, not spicy.
Not spicy.
Yeah. 유튜브에서 봤는데 쏨땀 맛집이라 해가지고 쏨땀 하나 사보려고 합니다. ขอบคุณค่ะ. 여기는 Memorial Bridge인데요. 세계 이 차 대전 때 일본이 세운 다리거든요. 일본이 세계 이 차 세계대전을 기념해가지고 태국에서 이렇게 만든 다리라고 합니다. 이쪽 편이 치앙마이고 이쪽이 빠이인데, 치앙마이에서 미얀마로 가려면 이 다리를 건너야 되는데, 이 다리가 바로 세계 이 차 대전에서 만들어진 Memorial Bridge인데 물자와 무기를 수송하기 위해서 만든 다리입니다. 이게 보시면은 나무로 만들어져 있어요. 전쟁하고 난 다음에 이 다리가 없어졌다고 하는데, 원래 옆에 구조물이 다 목재였었는데 부러지고 다시 철로 해가지고 재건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다리의 나무들은 코끼리들이 나무를 운반해서 여기서 목재로 다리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네, 저는 빠이에서 치앙마이 잘 도착했고 여기 원래 묵었던 호스텔 다시 체크인 했습니다. 점심 못 먹고 배가 고파가지고 빠이에서 사온 쏨땀이 아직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점심을 간단하게 채우고 이제 숙소 가서 짐 풀도록 하겠습니다. 오, 고소한 냄새가 나는데요. 어, 치앙마이 숙소에서 짐 정리랑 메모리 카드 정리 등 일하다가 지금 저녁 먹으러 나왔거든요. 여덟 시부터 맨유랑 리버풀 축구 경기 있는데 이렇게 Yawk Bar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티비가 한 다섯 개 정도 나오는 그런 스포츠 바에 왔거든요. 저는 사실 옛날부터 맨유 팬이었는데 오늘 사실 좀 질 걸 알고 있어요. 질 걸 아는데 이런 스포츠 펍에서 보는 것도 경험이라서 왔고, 사실은 좀 보기 싫죠. 요즘에 맨유 하는 거 보면은 대용도 올지 안 올지 모르고 옛날에 제가 좋아했던 것만큼 성적이 안 나와가지고 네, 그래도 응원할 겸해서 왔습니다. 일단 밥을 먹어야 되니까 해산물 볶음밥 이거 먼저 하나 시키고 난 다음에 배 좀 채우고 다시 축구 보면서 더 추가를 해야겠어요. This fried rice with mixed seafood one. 레오나 싱하 이런 거는 육십, 육십오 바트. 일단 모기 기피제 좀 발랐는데 아 여기서 모기 또 한 두 방 또 물렸거든요. 태국은 에어컨 틀면서 막 닫혀있는 공간이 아니고 거의 다 이런 식으로 열려져 있어가지고 모기가 엄청 많아요. 그래서 이런 거 좀 각오하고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축구하고 있거든요.
오, 데헤야. 근데 문제는 서빙하는 애들은 한 여섯 명, 일곱 명 이렇게 되게 많은데 주방은 사람이 없어서 그런지 지금 주문했는데 아직 한 시간 다 돼가거든요. 근데 아직 아무것도 안 나왔어요. 볶음밥인데. 와, 와, 산초. 제이든 산초. 와. 이야. 여기 축구 영상도 안 켜지고 있고 밥도 안 나오고 있고 지금 밥도 없어요. 밥도 안 나오고. 제가 여기서 제 시야인데 이렇게 돌려가지고 이 화면을 보고 있어요. 이 화면으로. 아, 여기 뭐 되는 게 없냐 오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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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주문 한 시간 십 분 만에 볶음밥 나왔어요. 여기는 주문하면은 다 이렇게 컵에 따라줘요. 원래 치킨도 하나 더 시켜놔가지고 오면 같이 맥주랑 먹으려고 했는데 치킨 언제 나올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냥 맥주 안 먹고 제로콜라 시켰어요. 그냥 간단하게 제로콜라 먹고 경기만 보고 그냥 가려고 합니다. 말하는 사이 프레드 골. 와, 이 대 영. 어, 프레드가 페널티 area 밖에서 찍어 쳤는데 들어갔어요. 어, 이제 후반전 시작했어요. 네, 이렇게 축구가 끝났고요. 맨유가 사 대 영으로 이겼습니다. 저는 질 줄 알았는데 맨유가 이겼더라고요. 맨유는 거의 주전 선수들이 나왔고 리버풀은 거의 후보들이 나와가지고 처음부터 거의 게임이 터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싼티탐 요크바에서 현지 스포츠 펍 경험을 해봤는데 생각보다 막 리액션이 엄청 좋거나 막 이렇게 재밌지는 않았어요. 그냥 조용하게 그냥 박수 치면서 술 마시는 그런 분위기였고, 나중에 치앙마이 오셔서 뭐 이피엘 본다던가 이렇게 축구를 볼 때 여기서 같이 한번 현지인들과 어울려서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외국인들이 거의 없고 현지인들이 대부분이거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